획일화된 게임성을 탈피한 갤럭시 배틀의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갤럭시 배틀은 지구를 벗어나 은하계를 배경으로 자원을 모으고 전투를 통해 장비를 획득, 자신만의 기지를 만들어 나가는 에스에프 전략 게임인데요. 플레이어는 열 개의 개성 넘치는 영웅을 고용해 다양한 전략, 전술을 구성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 플레이를 통해 다른 유저들과의 경쟁을 벌이거나 동맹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갤럭시 배틀은 모바일 게임으로는 이례적으로 오픈 베타 테스트를 진행해 유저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요. 이번 사전 예약 이벤트는 정식 출시 전까지 구글 플레이를 대상으로 진행되고요. 신청자에게는 약 이만 원 상당의 이천 마테리움 쿠폰을 전원 지급한다고 합니다. 단 게임 진행 시 페이스롤 계정을 생성해야만 오픈 베타 참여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갤럭시 배틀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에서 확인해보세요.